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2014년 9월식에 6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등급은 SQ4입니다. 후면부 모습입니다. 더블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모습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버튼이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모습입니다. 60,847km를 주행하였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레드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입니다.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